안녕하세요, 복마마입니다. 유월달 이벤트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스타벅스 커피와 케이크를 세트로 모바일 상품권을 열 분에게 드립니다. 열 분! 좋은 댓글과 감사의 글을 좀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칠월 일일 날 발표를 할 테니까 응원글 많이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복마마입니다. 자, 지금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라남도 진도군 의신면 침계리 오오삼 다시 일 번지입니다. 자, 사건 번호 이천이십 타경 삼삼구공, 예, 단독주택입니다. 자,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이일, 예, 월요일 열 시, 예, 광주지방법원 해남지원에서 진행을 하는, 예, 단독주택으로 나온 물건을 제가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자, 이 물건 주택이고요. 팔십이 평입니다. 팔십일, 팔십이 점 오팔. 네, 토지 면적이 팔십이 점 오팔이고, 건물의 면적은 십오 점 이칠, 예, 십오 점 이칠이고, 제시외는 두 평 정도가 있습니다. 자, 이 물건 원래는 사천팔백칠십육만 구천사백 원에 나왔는데, 지금, 예, 두 번 유찰이 돼서 이천칠백삼십일만 천 원입니다. 이천십팔 년도에 지었어요. 그래서 거의 새 집이고요. 예, 아주 깨끗하게 또 벽돌로 지어서, 예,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그 가격이 일단 너무 착하잖아요. 이런 세컨하우스를 제가 이렇게 저렴한 금액에 나온 물건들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는, 예, 아주 저렴한 금액에 사용, 이렇게 사서 부담 없이 사용하시라는 거죠. 여기도 가서 지내고 또 다른 또 펜션에도 가서 한 번씩 또 지내고, 이렇게 이걸 비싼 금액을 주고 막, 어, 땅을 사서 건물을 짓고 아니면 막, 어, 일, 이억씩 투자해가지고 거-, 물건을 사고, 근데 매매로 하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땅이랑 이런 거 생각하면 거의 다 지방의 물건이라 그래도 다 이억, 삼억씩 다 그렇게, 예, 비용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. 예, 그런데 저같이 지금 이렇게 착한 금액의 경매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이런 물건들을 관심 있으신 분들이, 예, 진행을 하시면, 예, 저렴한 금액에 낙찰받아서 사용할 수 있어서 계속, 자, 안에는 지금 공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안에는 지금 제대로 공사를 했었는데 집을 좀 비워놓다 보니까 이게 지금 곰팡이가 엄청 쓸었네요. 거기 밑에는 거의 마을이 아주 제대로 형성이 돼 있어서 뭐 외롭거나 그렇지도 않겠어요. 그죠? 무섭거나 그런 일도 없어요. 완전 뭐 완전 주거지역이네요. 그죠? 밑에는 약간 아주 동떨어져 있어서 오히려 이제 그 주변 분들로 인해서, 예, 약간 동떨어지게, 살짝 동떨어지게 있는 게, 예, 주말에 세컨하우스로 쓰시는 분들한테는 차라리 이게 낫거든요. 너무 여기 중간에 있어 버리면 이분들을 막 그 약간 시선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되게 불편할 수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약간 동떨어져 있는 것이 세컨하우스로 쓰기에는 훨씬 좋아요. 자, 요런 물건, 예, 제가 소개해드렸는데, 자, 요 물건은 이제 우리가 등기부상에는 소멸되지 않는 근저당은 하나도 없고요. 여기에 이제 세입자가 원래 있었어요. 이천십구 년에 예, 세입자가 예, 보증금 삼천만 원을 들고 들어와서 전세로 아마 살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주인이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으니까 이 세입자가 경매를 신청을 했어요. 그래서 이걸 낙찰을 받게 되면은, 네, 뭐 전세금이 지금 이천칠백이니까 예, 삼천만 원 이상만 쓰신다고 하면은 전세금은 이 세입자가 다 돌려받기 때문에 크게 이제 낙찰자가 크게 내주셔야 되거나 뭐 한 일이백만 원 내줄 수도 있는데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. 그죠? 약간은 더 올려 쓰셔야 낙찰 받기 때문에 어, 한 삼천만 원 이상으로 쓰신다 그러면 크게 내주실 것도 없고 문제 되실 것도 없고, 다만 수리비가 좀 예상이 되니까 그것만 다 잘 참고를 하셔가지고 낙찰을 받으시면 나쁘지 않은 괜찮은 물건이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자, 요 물건 현장 다녀와 보시고 진행하실 분들, 예, 좋은 결과 있기 바라겠습니다. 복마마 유튜브 좋아요, 구독 꼭 좀 눌러주세요.